기숙사 필수템, 초소형 미니 세탁기 완벽 비교 분석 영상입니다. 속옷과 여행용으로 추천하는 제품들을 자세히 살펴보세요. 오 위입니다. 작고 편리한 미니 세탁기로 간편하게 빨래하세요. 속옷, 과일, 식기까지 깨끗하게 여행이나 기숙사에서도 이용해요. 유에스비 충전으로 어디든 휴대 가능하며 강력한 세척력으로 만족스러운 결과를 드립니다. 사 위입니다. 놀라운 가격 칠십일 퍼센트 할인. 간편한 미니 전자동 세탁기로 속옷, 양말 걱정 끝. 콤팩트한 사이즈의 건조 기능까지 팔 점 오 엘 용량으로 깔끔하고 위생적인 세탁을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놀라운 할인, Kingfishe 접이식 미니 세탁기로 속옷, 양말을 간편하게 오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만나보세요. 작지만 강력한 세탁력과 탈수 기능까지 갖춘 초소형 세탁기, 그린 색상으로 산뜻하게. 이 위입니다. 클린스 유브이 미니 건조기로 뽀송함을 만나보세요. 소형 오 킬로그램 용량의 오십구 퍼센트 할인 혜택까지. 원룸, 자취방 어디든 오케이. 수건, 속옷, 양말까지 위생적으로 관리하세요. 핑크 색상 기본 옵션. 일 위입니다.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는 모카의 미니 세탁기, 블루라이트 살균, 터치 디스플레이로 속옷, 양말을 위생적으로 관리하세요. 세탁과 탈수를 한 번에 지금 바로.